LS35 마력 트랙터 구매문의 010-3339-4454. 판매물품 LS35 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풍이. 판매자, 안마니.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LS XR3135 트랙터입니다. 35마력, 2016년식 430시간 남짓 신차급 트랙터입니다. 업기는 로더의이 동식노타리 제초겸장까지파쇄기입니다 판매 가격 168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 3339 4454 LS35 마력 트랙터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